한국 야구계의 전설 박찬호의 조카이자 키움 히어로즈의 유망한 신인 투수 김윤하가 유월 이십오일 프로 데뷔전에서 놀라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첫 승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그의 투구 내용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고척 스카이돔에서 NC 다이노스를 상대로 마운드에 오른 김윤하는 뛰어난 피칭으로 자신의 잠재력을 뽐냈습니다. 오 이닝 동안 단 일 안타와 삼 볼넷만을 허용하고 두 명을 삼진으로 잡아내며 무실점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일흔여덟 개의 투구 중 포크볼, 슬라이더, 커브를 효과적으로 구사했습니다. 이 젊은 투수의 침착함은 경기 초반부터 돋보였습니다. 일 회에 박민우에게 안타를 허용했지만 차분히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손아섭을 뜬공으로 잡아내고 병살타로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리그 홈런 선두인 데이비슨에게 볼넷을 내줬지만 동요하지 않고 권희동을 잡아내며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쳤습니다. 김윤하의 제구력과 침착함은 경기 내내 빛을 발했습니다. 이 회에는 선두타자 볼넷과 도루를 허용했지만 무사히 이닝을 넘겼고 삼 회에는 삼자 범퇴를 기록했습니다. 사 회에는 효율적인 투구로 데이비슨, 권희동, 김휘집을 단 아홉 개의 공으로 처리했습니다. 오 회는 김윤하의 가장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준 이닝이었습니다. 박한결과 박세혁을 연속 삼진으로 잡아내고 서호철을 땅볼로 처리하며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육 회 초 선두타자에게 출루를 허용했지만 이것으로 김윤하의 역할은 끝났고 그는 첫 승의 기회를 안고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아쉽게도 키움 불펜이 김윤하의 리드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경기는 여러 번의 역전 끝에 극적인 결말을 맺었습니다. 구 회 말 오 대 사로 뒤진 상황에서 히어로즈는 역전극을 펼쳤습니다. 이 일 이 루 주자를 두고 이 아웃 상황에서 로니 도슨이 끝내기 안타를 터뜨려 키움의 육 대 오 승리를 안겼습니다. 불펜이 김윤하의 리드를 지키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키움의 홍원기 감독은 신인의 활약을 즉시 칭찬했습니다. 김윤하의 첫 선발 등판이었지만 안정적으로 던졌다. 고 홍 감독은 말했습니다. 오 회까지 자신의 역할을 완벽히 해냈습니다. 감독은 또한 불펜진이 실점을 최소화하고 팀을 승부권에 머물게 한 점을 칭찬했습니다. 홍 감독은 구 회의 팀 회복력도 강조했습니다. 변상권의 중요한 안타와 상대팀의 실수로 도슨의 활약 무대가 마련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도슨이 집중력을 보여주며 적시타로 역전시켰다. 고 홍 감독은 말하며 승리로 이끈 팀의 collective effort를 강조했습니다.
김윤하의 데뷔전은 개인 승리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성공적이었습니다. 다양한 구종을 효과적으로 섞고 고압적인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한 그의 능력은 프로 야구에서의 미래를 밝게 전망하게 합니다. 한국의 가장 유명한 야구 수출품 중 하나인 박찬호와의 인연은 그의 신생 경력에 흥미로운 이야기를 더합니다. 키움 히어로즈에게 김윤하의 등장은 선발진의 밝은 희망입니다. 강력한 NC 다이노스 라인업을 상대로 한 그의 활약은 앞으로 팀의 귀중한 자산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승리는 그를 피해갔지만 얻은 경험과 보여준 자신감은 향후 등판에서 김윤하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케이비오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 모든 이목은 김윤하가 이 유망한 데뷔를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지에 집중될 것입니다. 만약 그가 이런 수준의 성과를 꾸준히 보여줄 수 있다면 히어로즈는 앞으로 수년간 투수진의 핵심을 찾았을 수도 있습니다. 김윤하의 강력한 출발부터 구 회의 역전까지 이 경기의 극적인 성격은 케이비오 야구의 흥분과 예측 불가능성을 잘 보여줍니다. 이런 경기들이 팬들을 계속해서 야구장으로 불러 모으고 중계를 시청하게 만들며 김윤하와 같은 떠오르는 스타의 다음 흥미진진한 순간이나 돌파구적 활약을 목격하고자 하는 열망을 불러일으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김윤하 선수가 첫 프로 데뷔전에서 보여준 투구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박찬호 선수의 조카라는 점도 흥미롭지만 김윤하 선수 자체의 실력도 대단하네요. 특히 오 이닝 동안 단 일 안타만을 허용하고 칠십팔 개의 투구 중 포크볼, 슬라이더, 커브를 효과적으로 구사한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보여줄 성장을 기대하며 히어로즈의 선발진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비록 첫 승리를 거두지는 못했지만 김윤하 선수의 제구력과 침착함이 돋보였어요. 일 회 위기를 차분히 넘기는 모습과 오 회까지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무리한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의 피칭 스타일과 컨트롤을 보면 앞으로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밝은 미래를 예고하는 선수입니다. 김윤하 선수의 포크볼, 슬라이더, 커브를 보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다양한 구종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모습을 보니 경험이 쌓일수록 더 무서운 투수가 될 것 같아요. 그의 데뷔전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야구 팬들에게 큰 기쁨이었습니다. 향후 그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가 큽니다.
김윤하 선수의 첫 선발 등판이었지만 정말 안정적으로 던졌습니다. 오 회까지 자신의 역할을 완벽히 해냈고 그의 피칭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팀의 중요한 자산이 될 것이라 믿고 있으며 앞으로 그의 발전을 지켜보겠습니다. 김윤하 선수의 투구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타자들이 그의 다양한 구종에 고전했죠. 앞으로의 경기에 대한 준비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그는 키움 히어로즈의 중요한 투수가 될 것이며 우리 팀도 그의 발전을 지켜보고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김윤하 선수의 데뷔전은 성공적이었습니다. 다양한 구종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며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무리한 모습은 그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투구는 정말 프로스펙트의 느낌이 물씬 났습니다. 앞으로 그의 커리어가 어떻게 발전할지 매우 흥미롭습니다. 김윤하 선수는 첫 경기에서 자신의 가치를 충분히 증명했습니다. 박찬호 선수의 조카라는 타이틀을 넘어 자신의 실력으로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투구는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기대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향후 그의 성장과 발전을 함께 지켜보며 야구의 새로운 스타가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김윤하의 데뷔 경기는 흥분과 기대의 폭풍우였습니다. 그는 뛰어난 투구 기술과 침착한 마운드 컨트롤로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비록 첫 승을 거두지 못했지만 그의 투구는 탁월했고 그의 잠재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김윤하가 보여줄 성장을 기대하며 그가 팀에 이끌어줄 승리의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윤하, 화이팅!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할 수 있도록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